네, 안녕하십니까. 박호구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사용하는 브레이브라는 브라우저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익스플로러가 많아요. 메인으로 이제 구글의 크롬 브라우저를 쓰고 있죠. 왜냐면 이제 유튜브 방송할 때는 구글의 크롬 브라우저로 쓰고 있기 때문에 이걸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이제 서브로 브레이브라는 브라우저랑 네이버 웨일, 그리고 이제 가끔씩 이제 익스플로러 이렇게 쓰고 있죠. 이 유튜브 실시간 계정은 유튜브 프리미엄이 아니기 때문에 광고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광고가 나오는데, 브레이브라는 브라우저로 이 똑같은 영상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브레이브 브라우저로 영상을 키면은 앞 광고가 나오지 않죠. 뭐 영상을 보고 싶은데 광고 없이 보고 싶으시면은 이 브레이브라는 브라우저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유튜버 입장에서는 이렇게 광고 없이 보면 아마 광고 수입이 안 들어올 거예요. 그렇지만 뭐 저는 솔직히 저도 다른 유튜브 광고를 잘 안 보거든요. 뭐 유튜브 프리미엄으로 보거나 아니면 대부분 다 이제 그 광고 건너뛰기를 하기 때문에 저도 광고 걸려있는 거 싫고 그래가지고 웬만해선 광고를 잘 안 넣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유튜브 이제 시청 팁을 좀 알려드리려고 잠깐 짧게 영상 켰습니다. 유튜브 시청에 있어가지고 유튜브 앞광고를 보지 않고 유튜브를 시청할 수 있는 그 브레이브 브라우저 잠깐 소개해 드렸습니다. 한번 사용해 보실 분들은 이 brave.com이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제가 아래 링크에다가 걸어 둘게요. 자, 그럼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